네, 안녕하세요. 한신교육연구소 임정혁 대표입니다. 제 목소리가 지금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잠깐 제가 한번 음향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어이구, 광고가 뜨네. <laughs> 네, 잠시만요.
We are being censored by American news outlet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예, 많이 들어와 주시네요. 주말이라서 여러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음향 테스트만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잠깐만요. 제가 음향 테스트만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오케이, 잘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제가 그동안 영상 콘텐츠 제작을 못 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개학 이후에 일정이 정말 너무 바빠가지고 이걸 이렇게 촬영하고 제작할 여유가 없네요. 학교 쪽으로도 계속 출강을 하고 하다 보니까 또 학교의 온라인 콘텐츠 제작해서 보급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 따로 영상을 못 올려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고, 그래서 잠깐 이렇게 스트리밍이라도 해가지고 몇 가지 좀 안내를 하고 또 설명을 해드리고자 지금 촬영 원래 하나 하다가 지금 잠깐 들어왔습니다. 오늘 주제는 뭐냐면 제가 지금 이 썸네일에 올려놨는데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 것, 혼자 스스로 위로하는 거죠. 이것과 운동 능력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변화라고 했잖아요. 변화. 변화가 뭐냐면 지금 어떤 모 코미디언 분이 어떤 드립을 이제 날렸다가 굉장히 막 이슈가 되고 막 사과문도 올리고 지금 이런 상황이 있었죠. 예. 방송에서 지금 막 각종 드립 때문에 어떤 드라마도 보면 새로 시작했는데 여성이랑 남성이 한 공간 화장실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남성은 이제 탈의를 다 해서 알몸이 다 드러난 상태로 방송이 되고, 예, 거기에 뭐 하트 뿅뿅 요것만 처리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항의 글이 막 엄청나게 올라가고 막 성인지 감성이 떨어진다고 제작진한테 막 비판을 하고 이런 상황이 있더라고요. 요거에 관한 얘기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예언이 적중이라고 했는데 어떤 예언을 얘기하는 거냐. 저 학교폭력, 그 다음에 성폭력, 미투 올라오는 거 있죠. 제가 배구선수, 축구선수, 야구선수, 연예인, 정치인들 미투 올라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그 전에 스트리밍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린 게 있습니다. 그 예언이 예측을 했던, 예언이라기보다는 예측이죠. 분석을 했던 거니까요. 그 예측이 적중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그 예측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죠. 자, 제가 지난 영상 스트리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분명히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 우리나라는 미투라는 게 성립되기 굉장히 어려운 조건의 나라예요. 학폭 미투나 성폭력 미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배경에 관한 설명을 법률적인 걸 쫙 해드리면서 지금 연예인들이랑 운동선수들 관련 얘기가 많이 올라오는데 요거 분명히 분명히 흐지부지해질 확률이 높다. 특히 그 모 축구 선수의 경우에는 그 상대 측 변호인단이 자기가 아주 확실한 물증을 갖고 있다라고 하고 이거 뭐 주장만으로도 성립된다 이런 말을 하길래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그렇게 쉽게 될 내용이 아니다. 이거 구체적인 물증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는 건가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의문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모 배우, 남자 배우죠. 그 드라마 주인공 했던 이 친구의 경우에는 드라마 그 뭐야 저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있죠. 시사 프로그램들 뭐 그 제가 기억하기로는 실화탐사대인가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너무나도 낱낱이 정말 속속들이 민낯을 아주 그냥 영혼까지 탈탈 털어버리더라고요. 그거 혹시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어요. 보면 막 학교 나오고 뒤에 무덤 끌려간 거 나오고 친구들 증언 무슨 가면 같은 거 이렇게 쓰고 그 관련자분들이나 목격자분들이나 피해자분들 나오셔 가지고 막 증언하고 하더라고요. 야, 이 경우에는 지금 폭행 사건의 경우에는 그분 제가 그 미투 얘기 올라왔을 때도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요거는 학교 폭력 자체는 사실은 뭐 형사적으로나 민사적으로 입증을 하고 또 처벌을 지우고 그다음에 책임지게 하고 뭐 배상을 하고 이건 어려워요. 그런데 그 실화탐사대도 그렇고 뭐 이렇게 딱 이 사람이 유죄다 이런 말을 하지 않지만 정황이나 그다음에 그 증언들이 성폭력 상황에 대해서도 굉장히 상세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배우 그분, 예, 그 집, 그분 있잖아요. 예. 이 경우는 어떻게 될지 사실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미성년자 성추행의 경우에는 성인이 된 이후로부터 공소시효 계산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인생의 실전이라는 것을 제대로 깨우칠 수 있는 시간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어요. 그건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수사가 진행되는 거를 봐야 된다. 일반적인 학교 폭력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증언도 나왔고 정황도 이제 거의 뭐 확실하다시피 제시가 됐잖아요. 근데 이거와 별개로 이 성폭력 사건에 관련해서는 이거는 법적인 책임을 질 수도 있는 그런 사안입니다. 그거는 조금 더 지켜보자고요. 그런데 그 축구 선수 있죠. 제가 어제 그 화성에 있는 서신중학교에 강의를 갔거든요. 서신중학교 강의 가니까 거기 축구부 학생들 많더라고요. 지금 이거 혹시 나중에라도 방송 보는 우리 서신중 구독자 몇 명 들어왔던데 구독 신청했던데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내가 뭐라고 했어요? 축구 실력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뭐 여러 가지 스펙도 쌓고 수상도 하고 다 하라고 했죠. 공부 성적도 올리고. 근데 뭐가 문제냐? 그거보다 훨씬 본질적인 게 인성관리와 인생관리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이 축구 선수의 경우도 기모 선수 얘기하는 겁니다.
이분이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강하게 이거 아니라고 이제 부인을 하고 그다음에 소송 가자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막 주장한다고 이것도 될 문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그 녹취록이 막 나오더라고요. 아, 뭐 대국민 사기극이 되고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그거는 수사 진행되는 거 봐야겠지만 아마도 그 폭로하신 분들이 그 입증시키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거 상황 그렇게 간단한 얘기 아니에요. 요거 자, 제가 예측한 대로 대부분 적중하고 있죠. 이거 흐지부지 될 확률이 높다는 거. 그리고 입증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거다. 소송까지 가면 질 확률이 높다. 그리고 매우 스스로 위기 상황에 봉착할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전문가 조언을 받아야 돼요. 내가 뭔가 폭로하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그러면요, 꼭 전문가 조언, 조력 받아서 자문 구해서 하는 게 맞다. 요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요거 첫 번째로 가볍게 시황 정리해드립니다. 그다음 두 번째. 그 운동 능력과 이제 그 자기 위로의 상관관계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겠는데, 요거는 자, 이런 게 있어요. 제가 뭐 중고등학교 보면 운동부 있는 학교들 있잖아요. 저도 이제 옛날에 운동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또 남자이고 하다 보니까 또 운동부를 보면 대부분 남학생 중심으로 운영되는 운동부가 많아요. 여학생 운동부도 있는데 아직 저는 여학생 운동부에 이렇게 초청받아서 강연 가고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남학생 운동부 중심으로 제가 계속 다녀왔는데 그때마다 뭘 질문하냐면은 제가 꼭 이 얘기를 해요. 얘들아, 중요한 시합 있으면은 적어도 3일 전에는 금딸 하는 게 좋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왜 그러냐? 이유가 있어요. 우선 통계 자료를 좀 봐야 돼요. 연구 자료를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중요한 시합이나 대결이 있기 하루 전날에 자기 위로를 한 사람, 그 다음에 성교행위, 성관계를 가진 사람, 그 다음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을 대상으로 이제 조사를 해본 겁니다. 그랬더니만 어떤 자료가 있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이 가장 우수한 성적을 보였느냐는 에 대해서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자료가 대부분이에요. 예, 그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 뛰어난 막 결과가 나왔다 이렇진 않아요. 왜냐면 운동선수들, 특히 엘리트 체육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기본적인 루틴을 갖고 있어요. 습관을. 그리고 어느 정도 내가 그 운동 실력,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막 결정적으로 큰 차이가 나거나 하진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내가 하루 이틀 전에 또는 일주일 전 자료도 있어요. 5일 전에 그 자기 위로를 한 것, 그 다음에 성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서 테스트해본 결과도 있어요. 이것 역시 별다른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라는 자료는 매우 드뭅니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반대로 내가 그 전에 자기 위로를 하거나 성교 행위 또는 성관계를 가져서 운동, 시합 성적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이건 아니에요. 그거는 확실히 그건 드뭅니다. 그런 자료는 거의 없어요. 간혹 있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약간 좀 근거가 부족해요. 아주 큰 결정적인 하자가 있다 뭐 이런 자료도 없지만 성적이 좋아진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근데 오히려 반대로 또 이런 건 있어요. 또 한 측면에서 자, 우리 이 영상 보시는 20, 30대 또는 10대 뭐 남성이나 여성은 이런 경우가 흔치 않은데 여성도 있긴 있습니다. 내가 극도의 어떤 그 절정에 다다르고 막 그 흥분, 막 어떤 클라이맥스에 다다르고 남자는 사정이라는 행위를 하고 여자도 사정이 있어요. 어떤 그 절정을 경험한 다음에 다리가 풀린다, 팔다리에 힘이 빠진다, 요런 얘기 들어본 적 있죠. 그런 경험 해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특히 우리 그 남학생 중에는 막 삼보일달 이런 거 하는 애들 중에는 그런 애들이 있는데, 자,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근육과 혈관의 수축작용에 의해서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때 중요한 게 자율신경계가 어떻게 반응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떤 절정의 순간을 한번 경험을 하고 나면 우리 몸에서는 내 몸이 극도의 긴장과 어떤 피로감을 경험한 것에 대해서 이걸 보상해 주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다리의 근육이 이완이 되고 또 자율신경계가 이완이 되면서 푹 쉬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반대로 말하면 근육이 아주 탄력을 막 높이고 정신이 아주 또렷하게 집중이 되고 그래서 운동 성과를 높이고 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는 거예요. 운동선수들은 특히 체육하거나 뭐 시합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자기 컨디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꾸준히 컨디션을 높여왔던 게 어느 한순간 확 풀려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김동현 선수 UFC, 요즘은 뭐 거의 예능인이죠. 요런 분들이 그 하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고, 그다음에 축구 선수들도 국가대표 선수들 중에도 요런 얘기하는 걸 들은 적이 있는데, 또 이종격투기 선수들 중에서도 그런 비슷한 얘기하는 뭐 로드 FC의 김승현 선수 이런 선수도 제가 하는 얘기를 들어봤는데, 적어도 시합이 있는 한 달 전부터는 금욕, 금딸, 금란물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사람이 아주 엘리트 선수들 중에는, 초일류 선수들 중에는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 보면서 그렇지, 내가 컨디션 관리하고 정신을 집중하고 스스로 자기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요런 생각을 하게 돼요. 자, 지금 이제 체육 활동하고 또 시합도 하고 뭐 태권도 하고 축구하고 이런 우리 청소년들 또 20, 30대 있으면은 또 중요한 훈련, 특히 군인들 중에 훈련 앞둔 그런 분들 계시면은 꼭 기억하세요. 적어도 저는 3일 전부터는, 아무리 못해도 3일 전부터는 금욕, 금딸, 금나물 하는 게 좋다. 이게 에너지 소모, 집중력 차이가 몸으로 느껴집니다. 분명한 건 더 좋은 성과가 나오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뭔가 좀 평소와는 다르다, 좀 피로감이 빨리 온다, 체력 저하가 금방 온다, 요런 사람은 꽤나 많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중요한 일을 앞두고는 적어도 3일 전부터는 조심하는 게 좋다. 요게 지금 모르겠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는 신학생들도 있고 목회자분들도 있고 뭐 아니면은 종교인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어떤 그 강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요런 분들도 제가 권장해 드리는 건 이런 겁니다. 중요한 강연, 중요한 발표 뭐 이런 거 앞두고는 3일 전부터는 자기 조절하십시오. 그게 도움이 많이 될 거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상이 많이 변했다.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요 코미디언이 그 연예대상까지 받으신 분이 있는데 뭐 최우수상 받고 굉장히 유명한 프로그램 진행도 하시고 그러잖아요. 이분이 웹 예능에 와서 실수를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좀 선을 넘었어요. 왜냐면 같이 진행하는 분이 어린이 유아 콘텐츠 제작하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오면은 요 그 유튜버가 나오면은 애기들이 일단 터치하고 클릭해서 본다고요. 부모님들도 일단 이 유튜버 나오면은 그냥 틀어주고 그런다고요. 근데 거기다 대고 그런 발로 또 손으로 또 인형을 대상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는 오해의 소지가 꽤 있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좀 선을 지나쳤어요. 만약에 그 웹 예능이 19금 예능이다. 예를 들어 SNL 이런 거 보면 19금 잡을 때 있잖아요. 뭐 1호가 될 수 없어 이런 것도 그렇고 에로부부 이런 프로그램도 19금으로 잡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적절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여자들의 뭐 무슨 파티하는 뭐 그것도 매운맛 순한 맛 해서 나누잖아요. 그 19금 버전과 일반 버전을. 자, 그럴 때는 그렇게 해도 뭐 큰 상관없을 수 있죠. 그런데 일단 함께하는 분, 그다음 웹예능 이거 뭐 일반적으로 뭐 15세 정도 다 볼 수 있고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행동하신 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이렇게 신중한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제가 볼 때는 그 제작진이에요. 제작진이 그런 거 있으면 알아서 편집해서 넘기든가 해야지 그걸 그대로 내보내면 어떻게 합니까? 그 제작진이 제가 볼 때는 더 나빠요. 뭐 누가 뭐 그걸 지금 하고 제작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제작진의 실수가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상황이 또 연령가가 있으면 뭐 그럴 수 있겠지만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실수한 게 맞아요. 자, 그다음에 또 뭐가 있냐. 각종 드립을 방송 공중파에서나 또 웹에서 또 유튜브에서 많이 날려요. 그리고 유튜브 보면 그런 영상 진짜 많고. 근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공중파에서는 저는 지금 연예인분들께도 간곡하게 말씀드리는 게 또 당부하고 싶은 게요. 공중파나 무슨 뭐 케이블도 마찬가지인데 19금 타이틀을 걸기 전에는 성과 관련된 농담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으면 안 합니다. 할 마음도 없고 저는. 왜 그러냐면 지금 확실히 그 민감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민감성이 차원이 달라요.
예전하고 지금하고 보면은 예전에는 오히려 아예 이런 기준도 없고 민감도도 굉장히 낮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재밌다고 하고 막 그랬거든요. 옛날에 보면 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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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프로그램 보면은 굉장히 그런 그 성과 관련된 드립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거 갖고 옛날에 막 신고하고 막 인터넷에 논란이 되고 뭐 전화 그거 그렇게 흔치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민감성을 느끼는 분들 꽤 있어요. 예. 그리고 어떨 때는 보면 약간 대결 구도로 이게 만들어져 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자, 그런 점에서 저는 여성 연예인이든 남성 연예인이든 어떤 강연자든 누구든 간에 공중파에서 19금 타이틀을 걸지 않았는데 성과 관련 드립을 날린다. 이거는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같으면 안 합니다. 하지 마세요. 안 하는 게 나아요. 오해받기 딱 좋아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저는 그 신동엽 그 코미디언이 굉장히 현명하다고 생각하는데 예전에 마녀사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죠. 그거 19금 걸고 나올 때 있었잖아요. 그런 경우에 보면 굉장히 드립을 아주 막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막 그 애드립을 막 치시고 막 그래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이분이 공중파에서는 아예 그런 애드립을 안 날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신동엽 씨는 그 들어갈 때 나올 때 낄 때 빠질 때를 정확히 아는 분이에요. 아, 그 신동엽 씨 보면 역시 그 우리나라 인류 최고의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의 판단력은 아, 좀 이렇게 남다른 게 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그 앞서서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적어도 요 색드립, 성 관련 드립에 있어서는 아, 그 신동엽 씨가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는 게 정말 확실하구나. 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거 이외에 지금 막 날리는 분들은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옛날하고 많이 달라요. 드라마도 그렇잖아요. 예능에서도 보면은 어떤 여성 연예인을 보고 또는 배우를 보고 남자들이 확 좋아한다. 그럼 여자들이 비난한다. 반대로 어떤 남자 배우나 연예인을 보고 여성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그러면 예전에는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는데 지금은 서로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자 남자 대결 구도 뭐 이걸 떠나서 우리 사회의 민감도 자체가 좀 상당히 좀 예민해지고 많이 올라갔다. 내지는 더욱 엄격해졌다라는 정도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은 서로 좀 주의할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당연히 직장에서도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막 코로나 확진자라고 뭐 놀리다가 여기 확진자 앉아있다고 이렇게 놀리다가 벌금 100만 원 나온 거 아세요? 모욕죄로 벌금 100만 원 나오면 판례가 있어요. 이거 코로나 시대의 신종 성희롱입니다. 확진자 성희롱. 이 얘기하다가 형사처벌까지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이런 드립은 좀 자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선생님들 중에 학생한테 줌 수업하다가 예쁜 얼굴 보여줘, 뭐 쌩얼이라 뭐 창피하냐, 자신 없냐 막 이런 말씀 하신 분이 있는데 이거 성희롱이에요. 큰일 날 소리 하신 겁니다. 절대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당연히 저도 그런 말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들 보면 뭐, 아, 예쁜 사람이라 줌도 더 예쁘게 나온다고 하는데 <laughs> 자, 기본적으로 얼평, 논평은 자제하는 게 좋아요. 한번 이것도 고민해 보세요. 아시겠죠? 네, 오늘은 지금 그동안 콘텐츠 제작 하도 못해가지고 좀 스트리밍 오랜만에 한번 했는데요. 한 18분, 19분쯤 넘어가네요. 네, 요 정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학교 강연 일정이나 뭐 대중 강연 일정이 좀 정리가 되면은, 그러니까 가서 막 여러 사람 모아놓고 강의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저도 가서 줌으로 하거나 방송실에서 하거나 이런 식인데, 좀 정리되면은 다시 한번 또 좋은 콘텐츠 제작해서 또 가급적 빨리 한번 새로운 에피소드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말씀 드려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